안녕하세요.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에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는 아나운서 김혜지입니다. 네, 이곳에서는 현재 NFT 메타 서울 2021이 진행되고 있는데 제 옆에는 모핑아이의 전재영 팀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그 블록체인 기업 모핑아이에서 NFT랑 메타버스 쪽 팀장을 맡고 있는 전재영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최근 급부상한 메타버스, NFT, 그리고 블록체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NFT랑 블록체인 쪽은 사실 블록체인은 제2의 인터넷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블록체인이 지금 발전하고 있는 과정들을 살펴보시면 인터넷이 발전해왔던 과정과 아주 비슷하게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블록체인이 조금 성숙하지 못한 기술이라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도 있고 해결해야 될 과제들이 많지만 점점 해결해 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뛰어난 분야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이쪽에서 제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좋은 말씀 해주신 팀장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